해녀 화이팅!
구조대 화이팅!
해녀 화이팅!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 이건 안 제가 이기지.
아, 해녀가 너무 느리네요.
느려 안 돼. 안 대결 안 되죠.
진짜 빠르다.
와.
아, 그거다 이겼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경기를 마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그 해녀 어머님들께서 좀 봐주신 게 아닌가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 예, 덕분에 좋은 경험 많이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어, 이제 앞으로도 이제 뭐 저희는 수색 업무를 계속 이어가는데 앞으로 이제 해녀 구조단 분들과 함께 이제 수색 업무를 같이 해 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삼촌들 결과가 너무 아쉬워요. 봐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<laughs> 우리 다음에는 이기겠습니다.
그러면 이제 우리 구조대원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즐겁고 좋았어요. 다음에도 이 기회만 주어진다면 열심히 하고 이겨볼게요.
해녀구조단
해양경찰 화이팅!
자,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?
네, 앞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다 알려주시나요?
아, 그럼 해양경찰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세요. 궁금하신 거. 지금까지 일일 엠씨 경장 허진서,
인턴 김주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